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90% 담보대출을 해주겠다. 그러면 부동산 시장은 좀 난리가 나겠죠? 축의금으로 집 사라. <laughs> 참 그래요. 만약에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된다면 20대, 30대, 40대, 50대까지 무주택자이신 분들 어떻게 될까요? 너나 할 거 없이 대출 받아가지고 집을 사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큰일 나는 거죠. 아무튼 큰일이에요. 진짜 큰일인 것 같고요. 부동산 가격 폭등, 부동산 가격 다 올려놓고 부동산 때문에 보궐선거에서 참패를 당하니 이제는 20대, 30대 젊은 표심을 돌려잡기 위해서 민주당의 모 의원은 세계 최초 무주택자 집값의 90%까지 담보대출을 해주겠다라는 이런 카드를 빼들었는데요. 뭐라 참 할 말이 없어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 이러하죠. 현재 가계대출을 놓고 본다면 담보인정 비율이 LTV 같은 경우에는 비투기 지역은 60%, 총부채 상환 비율 DTI 같은 경우에는 60%급 아닙니까? 그런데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인 지역 같은 경우에는 LTV가 9억 이하는 50%, 9억 초과할 경우에는 30%고 총부채 상환 비율 DTI는 50%라는 얘기인데요. 또 이 상태에서 투기 과열지구까지 묶였다. 즉 부동산 가격이 많이 상승하는 지역으로 지정이 됐다. 담보인정 비율 LTV 같은 경우에는 9억 이하는 40%, 9억 초과는 20%, 15억 초과는 아예 대출이 하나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총부채 상환 비율 DTI는 40%인데 여기에 무주택자인 경우에는 규제지역 내 주택의 구입을 위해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주택가격과 관계없이 6개월 내 전입할 의무를 부과했고요. 1주택자는 규제지역의 주택의 구입을 위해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 6개월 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 및 신규 주택에 대한 전입 의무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여 주택을 매수하지 말라는 이러한 이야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하여 현금이 없는 무주택자들이나 젊은 세대 입장에서 본다면 돈 나올 구멍이 없어요. 아파트를 사고 싶어도 담보대출이 안 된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영혼까지 팔아서 어떻게 해서든 돈을 구해서 내 집 마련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물론 내 집 마련 못한 사람이 더 많겠지만은, 그런데 현금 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쪼이면 쪼일수록 쉽게 주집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비싸서 못 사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대출이 안 돼서 못 사는 거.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은 그냥 본인들이 사든가 아니면 다주택자니까 다른 사람 명의로 이렇게 돈 많은 사람들은 현금으로 샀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심리가 이번 보궐선거에 이제 표출이 됐다라고 봐야죠. 따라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전통적인 지지층들, 주로 20대 30대 젊은 층들이 민주당을 많이 지지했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민주당 선택을 안 하고 민주당을 심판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 깜짝 놀랐겠죠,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래서 젊은 층을 달리기 위해서 20대 30대 표심을 다시 돌려놓기 위해서 40년 모기지도 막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50년 모기지까지 튀어나왔어요. 또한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풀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는 심지어 생애 최초 내 집 마련 무주택자에는 90% 담보대출 이야기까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결국 부동산 정책 실패로 인한 잃어버린 20대 30대 젊은 층의 표심을 무주택자 집값의 90% 담보대출 이란 카드로 좀 완화해 보겠다, 이런 생각이지 않을까요? 이게 아마 그쪽에서 말하는 이야기의 핵심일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담보대출 90% 이런 말은 언제 우리가 좀 많이 들었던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래요. 요런 이야기는 1999년도 2000년도 초반에 IMF 지나고 나서 너나 할 거 없이 막 아파트는 끝났다, 부동산은 끝났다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보다 더 비싼데 사람들이 집을 안 사고 전세금을 더 많이 준다니까요, 매매 금액보다. 왜냐? 아파트는 끝났고 부동산은 끝났다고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매수자가 없어요. 집을 산다는 사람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미분양이 증가가 되고 건설회사가 부도가 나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어떻게 합니까? 규제를 담보로 확 풀어버린다는 거예요. 경락 자금 대출 막 95% 대형 프랭카드들이 있었다니까요, 여러분. 그만큼 뭐다? 대출을 받아서 집 사라는 얘기죠. 그래서 부동산 경기를 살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처럼 정부는 부동산 경기에 따라서 담보대출을 풀어주기도 하고 대출을 못 받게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역대 정부별로 부동산 관련 LTV, DTI를 살펴보면 노무현 정부 때는 규제를 했죠. DTI 40%밖에 안 해줬다는 얘기입니다. 투기지역 6억 초과 아파트에 대해서, 그리고 LTV 40%, 12구 부동산 대책이 있다고 그랬고요. 이명박 정부 때 완화를 해줬죠. 그래서 DTI 서울은 50%, 수도권은 60%로 풀어줬다는 얘기고, LTV는 6월 11일 대책에서 70%까지 풀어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부동산 경기가 좀 살아나는 기미가 안 보이자 박근혜 정부는 또 완화를 했죠. DTI 60%, 그리고 LTV 70%, 요게 7.4 부동산 대책. 요때 뭐 부동산 대책은 부동산을 규제하는 대책이 아니라 부동산 규제를 풀어주는 대책이에요. 요렇게 담보대출을 풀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아까 말씀드렸죠. 투기 과열지구에서는 담보인정 비율 LTV 같은 경우에는 9억 이하 40%, 9억 초과는 20%, 15억 초과는 아예 담보대출 하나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상으로 보면 대부분의 정부는 부동산이 상승하고 가열 현상이 일어나면 대출 규제를 강화했다는 얘기예요. LTV, DTI를 축소하고 따라서 부동산 가격 안정화를 노렸다는 얘기겠죠. 그 대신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규제 완화 정책을 폈다는 얘기죠. 따라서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거예요. 대출을 증가시키고 아파트의 가격, 부동산의 가격을 상승시키게 이렇게 유도를 했다는 거죠. 그래야 하여 부동산 가격 상승 유도하여 부동산 경기를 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여쭤볼게요. 지금 부동산 경기는 어때요, 여러분? 대출을 풀어야 될 부동산 경기입니까? 대출을 규제해야 될 부동산 경기입니까? 아까 보셨잖아요. 역대 정권별로 규제 강화냐, 규제 완화냐. 그래요. 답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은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대출을 규제해야 될 시기가 맞다라는 얘기예요. 이처럼 아파트 가격이 폭등했는데 정부가 선거에서 졌다고, 무주택자들 내 집 마련을 하지 못했다고 갑자기 50년 초장기 대출 상품을 기획하고 청년층 40년 초장기 대출 상품을 기획하고 무주택자들에게 집값의 90%까지 담보대출을 해주겠다. 이런 선심성 대출 규제 완화 시그널은 부동산 시장에 내보내면, 아니 이런 신호를 내보내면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 무주택자들이 내 집 마련에 한해서 이렇게 풀어주는 거니까 괜찮을까요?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요, 무주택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제2의 영끌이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마지막 기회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얘기예요. 여기에다가 90% 대출을 받아서 이제 내 집 마련하자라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지 않겠습니까? 아니 은행 이자는 어떡하고, 아니 그거야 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 된다, 이런 생각이지 않겠냐고요. 작년하고 재작년 20대 30대 젊은 층에서 얼마나 영끌을 해서 아파트를 사 모았습니까? 왜냐? 내가 대출을 많이 받고 이자가 좀 높다 하더라도 대출을 많이 받아서 아파트를 사둬야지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내가 사지 못하면 뭐한다? 뒤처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끌을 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90%까지 담보대출을 해주겠다. 아이고, 그러면 부동산 가격은 물어보나 마나지 않겠어요? 또 한번 다시 불타오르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러니 한마디 한마디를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2020년 7월 달에 행정수도 이전 이야기가 갑자기 뜬금없이 나왔죠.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가 지난 7월 20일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정부 부처, 국회를 세종시로 이전하겠다.
수도권으로의 인구 유입은 일자리와 주거를 더욱 악화시킨다. 그래서 서울 집값을 잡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 행정수도를 이전하자는 거 아닙니까? 결국 서울 집값을 찾기 위해서 요런 말을 했는데 이란 말 한마디가요, 오히려 한국감정원의 2020년 7월 셋째 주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놓고 보면 1위가 세종시라는 거예요. 0.97%가 올랐다는 겁니다, 여러분. 옆에 지도를 보세요, 여러분. 다 노란색인데 서울특별시가 0.06%, 강원도가 0.12%, 인천광역시가 0.05%, 경기도가 0.19%가 오르는 요 와중에 세종시는 0.97%가 올랐다는 얘기예요. 혼자 빨간색이야. 그러면 왜 혼자 저는 빨간색이 됐겠어요? 그거야 뭐 당연히 행정수도 이전 요 이슈 때문에 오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 세종시 대평동의 모 아파트 110제곱미터를 보니까요, 주기별 과거 시세 조회에서 석 달로 이렇게 놓고 조회를 한번 해보니까 2020년 7월 달에는 그 석 달 전 가격에 비해서 무려 1억 2,500만 원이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2020년 7월 달에서 석 달이 지난 뒤 2020년 10월 달에는 무려 7,750만 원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어때요? 이처럼 말 한마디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리하여 2020년 4월부터 2021년 4월까지를 보니까 상한가로 놓고 봤을 때 5억 5,500만 원 하는 요 아파트가 9억 5천만 원 한다니까요. 4억이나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언제? 1년 사이에. 그러면 이처럼 4억이나 오른 이유, 그 이유는 간단하죠. 행정수도 이전, 이슈, 이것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아마 행정수도 이슈가 아니었다 하더라도 세종시 아파트 가격은 좀 올랐을 거예요. 하지만 행정수도 이슈 요 부분 때문에 세종시 아파트 가격은 더 많이 상승했고 더 많이 급등했다라고 이렇게 충분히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 어떻게 보면 정치권에서 투기 바람을 집어넣으니까 외지인들이 기회는 요때다, 세종시 아파트 사야겠네, 돈들이 막 몰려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세종시 아파트를 외지인들이 매집한 거 아닌가요? 자, 다시 현재로 넘어와서 생애 최초 무주택자 주택담보대출 90% 축의금으로 집 산다? 하하하, 참 이 발언 정말 위험한 발언이죠. 젊은 층을 위한 대책, 물론 이해가 돼요. 젊은 층을 위해서 이런 대책을 내놨다, 이런 대책을 생각했다라는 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부동산 가격이 또다시 꿈틀꿈틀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 부동산에 관련해서는 굉장히 말조심들을 좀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실제적으로 이 발언처럼 주택담보대출을 푼다면 부동산 시장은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났다는 표현은 부동산 폭락한다, 떨어진다 라는 의미에서 끝났다는 말은 아니라 <laughs> 부동산 가격을, 부동산 상승을 도저히 잡을 수 없다라는 의미에서 부동산 끝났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무서운 얘기죠. 따라서 지금 가장 현명한 주택담보대출 규제 완화는 현재의 시점에 놓고 본다면 생애 최초 또한 무주택자 분들을 위한 거라면 현재의 LTV, DTI 규제에서 지역별로 10%, 20% 상승, 요 선만 해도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비투기 지역일 때는 20%를 올려줘도 되고 투기 지역 이런 경우에는 10% 선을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부동산을 놓치면 젊은 층도 놓치고 중년층도 놓치고 어르신들 층도 다 놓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요런 대책이니 뭐니도 다 필요 없을 수도 있었잖아요. 뭐로? 부동산을 제대로 잡았더라면. 그렇지 않습니까? 부동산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이처럼 급등을 시킨 그러한 원인으로 인해서 요번 선거에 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확실히 잡아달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들어주신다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